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이건 내 이야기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화상을 그렸지만 그림을 바라보는 관객들의 모습과 삶을 담아냈다고 평가받는 작가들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서동환 광주아트가이드 대표가 안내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이번에 전시되는 공간이 상당히 독특하다고 들었습니다. 먼저 그 공간부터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번 주에는 예술 공간이 된 공장지대를 소개했다면 이번에는 예술 공간이 된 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네. 어, 네.
네, 전남여고 근처의 작은 골목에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오십 년 동안 주거 공간으로 사용되었던 한옥을 갤러리로 재탄생시킨 곳입니다. 이러한 곳과 비슷한 공간은 양림동의 한의원 미술관과 윤해매 문화관, 덕명동의 갤러리 해움 등으로 새롭게 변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뭐 집이 전시 공간이 됐다. 특이한데요. 그러면 이곳에서 전시되고 있는 전시 어떤 거 있을까요?
네, 내가 우리가 그림이 되다 라는 주제로 전현숙 작가와 성혜림 작가의 이 인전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번 전시 작품들에 등장하는 인물은 모두 작가의 본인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 감상하는 관람객들도 이 작품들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자, 이 전현숙, 성혜림 작가가 근데 나이 차이가 상당히 꽤 납니다. 그런데
네.
네.
함께 전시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예술공간 집에서는 비록 나이 차이는 나지만 예, 비슷한 스타일의 작가와 작품을 선정하여 기획 초대전을 한 것입니다.
네. 네네.
전현숙 작가는 오십 대 화가로서 예, 한 인간이자 엄마, 아내라는 존재로 부여된 무수한 역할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표현을 그려졌다면, 성혜림 작가는 삼십 대로 어른이 되었지만 세상을 향해 거침없이 뛰어가는 게 아직은 두려운 딸의 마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네. 네.
이런 두 가지 작가의, 어, 우리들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그래서 내가 우리들의 그림이 되다라는 것이죠.
그렇군요. 어, 자료 화면에도 나왔지만 두 작가의 작품을 좀 찾아봤거든요. 그랬는데 이 작가의 작품이 닮은 듯도 하면서 좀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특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전현숙 작가는 나의 작업들은 모두 내 삶에서 태어난다라고 말합니다.
네네.
예, 어두운 화면에 커다랗게 그려진 여인은 모두 그녀 자신을 그린 것인데요. 밝고 화려한 색채, 선명한 이미지로 그려진 인물은 강렬한 눈으로 관람객을 바라봅니다. 그림의 주연으로 등장하는 소재로는 주로 꼭두각시나 피노키오, 반려동물과 같은 것들로 힘들고 버겁더라도 그 또한 우리들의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또 그것도 또 가족의 모습이기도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성혜림 작가는 미성숙한 어른으로 살아가는 듯한 자신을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그려졌는데요. 그녀는 어릴 적 하루빨리 어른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시, 실상 어른이 되어 바라본 세상은 불안함과 두려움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작품 속의 아이의 모습은 타인의 시선을 외면한 채 살며시 눈을 감고 혼자만의 세계에서 스스로를 가둔 것 같은 아이의 모습으로 그림을 그려갔습니다. 이것은 비단 작가만의 문제가 아닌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대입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저도 자료화면 보니까 그 온실 속의 화초 같은 예, 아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어떤 분에게 이 전시를 특히 추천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이번 전시는 칠월 이십칠일까지 전시가 되는데요.
네.
여름방학 때 사정상 멀리 여행을 가기 힘든 가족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요즘 급변하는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스마트 시대에 가족의 소중함과 이제는 진정한 사랑으로 서로를 챙겨주고 애정과 관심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와 자녀들이 같이 관람하면서 서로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상처를 감싸줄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시 공간도 스토리가 있으니까요. 볼거리가 다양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